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평안히 주무셨습니까? 오늘 사도행전 사 장 팔 절 말씀입니다. 이에 베드로가 성령 충만하여 이르되 백성의 관리들과 장로들아. 아멘. 여기 베드로가 지금 성령 충만하였습니다. 여기서 충만하였다라고 하는 이 단어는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그 성령 충만하고 조금 다른 것인데요. 우리가 평상시에 성령 충만해야 되죠. 어, 그런데 이때의 그 성령 충만은 무엇이냐면 어떤 일을 놔두고 어떤 어, 사건이라든지 어떤 어, 일을 해야 할 때 그때 순간적으로 성령께서 충만히 임함으로 말미암아 그것을 어, 해결할 수 있도록 그걸 해결할 능력이라든지 지혜라든지 말이라든지 이런 걸 주시도록 감화 감동하는 그 성령의 역사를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미리 말씀하셨던 적이 있었어요. 마태복음 십 장 십구 절 이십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너희를 넘겨줄 때에 어떻게 또는 무엇을 말할까 염려하지 말라. 그때 너희에게 할 말을 주시리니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라 너희 속에서 말씀하시는 이 곧 너희 아버지의 성령이시니라. 아멘. 그러니까 이미 제자들이 이렇게 관리들에게 넘겨주고 이렇게 신문 받고 뭐 이렇게 할 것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미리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염려하지 마. 그때 하나님 아버지의 영, 성령께서 오셔서 너에게 할 말을 생각나게 하실 거야. 이렇게 이제 얘기해 주셨는데 지금이 그런 상황인 거예요. 그렇게 성령이 충만하여서 할 말을 베드로에게 가르쳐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여기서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필요한 어, 생각과 우리의 말과 우리의 행동을 성령께서 감화 감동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알려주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오늘 그럼 그 성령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여러분들 말하고 행동하시겠습니까? 예, 그렇게 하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더 잘 인도하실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성령 충만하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하나님의 영이, 거룩한 영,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우리의 인격을 장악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생각을 지배하고 우리의 손과 발을 지배하는 것이죠. 마치 뭐와 같으냐면 술 취하는 것과 같아요. 그래서 에베소서에 보니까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술 취하는 것과 성령 충만한 것하고 증상이 비슷하다는 거죠. 술을 마시면요, 술의 지배를 받아요. 그래서 술의 혀를 지배하니까 혀가 막 꼬여서 이상한 소리 하고, 어, 생각을 지배하니까 엉뚱한 생각 막 하고, 예, 말을 지배하니까 막 할 말 안 할 말 막 하게 되어지고 막 그러잖아요. 술독에 빠졌던 쥐가 나와서 흥청대면서 그랬대잖아요. 야, 고양이 나오라 그래. 뭐 예, 술 취하면 내가 하지 않을 말도 막 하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거는 방탕한 것이니까 술 취하면 안 되고 성령의 지배를 받아라. 성령 충만해라. 그러면 성령께서는 지혜의 영이고 질서의 영이시잖아요. 그러니까 지혜롭게 질서 있게 우리가 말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 또 필요한 능력도 주시고 필요한 은사도 주시고 그러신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성령 충만하면 어떻게 되죠? 옛날에 보면요, 막 부흥사들이 막 성령 충만하면 그냥 막 그냥 말을 막 함부로 하고 뭐 그랬던 그 부흥사들도 있었어요. 그런데 그건 조금 잘못이죠. 성령 충만한 베드로가 지금 어떻게 말하고 있습니까? 이렇게 얘기하고 있잖아요. 관, 관리들과 백성의 관리들과 장로들아. 이건 굉장히 예의 바르게 대우하면서 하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성령 충만한 사람들도 항상 예의가 바라야 되고 남을 잘 배려할 줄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여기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여러분 성령 충만하여서 주변 사람들을 잘 예의를 갖추고 주변 사람들에게 그리고 잘 배려하면서 그리고 성령을 따라서 할 말을 우리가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성령께서 주시는 지혜를 따라서 그들에게 필요한 말을 하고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전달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루도 우리의 생각대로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날이 아니라 성령께서 주시는 생각에 우리가 순종하게 하여 주시고 그 성령을 따라서 말도 하고 그리고 행동도 하고 성령을 따라서 하나님의 뜻을 잘 전할 수 있는 귀한 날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